안녕하세요. 이명기 목사입니다. 오늘은 열왕기상 16장 묵상입니다. 바아사는 하나님 앞에 악을 행한 여로보암의 가문을 심판하는 도구로 사용되고 또 하나님의 은총을 입어 이스라엘 왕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역시 여로보암과 동일하게 악을 행했습니다. 이에 하나님은 유다 출신의 선지자 예후를 바아사에게 보내어 그의 악행을 꾸짖고 그에게 하나님의 심판을 경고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자격 없는 바아사를 이스라엘 왕으로 세우신 것은 하나님을 전심으로 섬기며 백성을 돌보도록 하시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러나 바아사와 그의 아들 엘라는 계속 우상을 숭배해 이스라엘을 죄악에 빠뜨리므로 하나님은 그의 아들 엘라를 시므리의 반역에 의해 죽게 하시고 바아사의 집안 전체가 여로보암의 경우와 같이 전멸되게 하셨습니다. 여로보암 왕조를 심판하는 도구가 되었던 바아사 왕조가 이대만에 허망하게 막을 내린 것은 그들이 여로보암의 멸망에서 교훈을 얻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떠나 우상을 숭배하면 망한다는 사실을 분명히 보고서도 그들은 여로보암의 길을 그대로 행함으로 멸망을 받은 것입니다. 이 얼마나 어리석은 일입니까? 우리는 이러한 성경을 거울 삼아 하나님만을 경외하는 길을 걸어야 할 것입니다. 시므리는 모반을 일으켜 왕이 되었지만 그에게는 왕이 될 수 있는 정통성도 자격도 없었으며 왕으로서 갖추어야 할 도덕성은 더더욱 없었습니다. 이런 이유로 백성들은 시므리를 왕으로 받아들일 수 없었습니다. 그들은 군대 장관인 오므리를 왕으로 추대했습니다. 그러자 오므리는 군사들을 몰아 성을 포위했습니다. 결국 성이 함락되자 오므리는 7일 만에 자살하고 맙니다. 하나님은 인륜과 신의를 저버린 채 자신의 주군을 살해하고 그의 가족을 몰살한 시므리를 악한 자라고 평가하시고 벌하셨습니다. 시므리는 권력의 눈이 어두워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악을 자행하여 이스라엘 왕이 되기는 하였으나 이내 그는 자신의 행위에 상응하는 죄의 대가를 치러야만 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각 사람이 자기의 심은 것을 거두고 자기 행위의 열매를 먹도록 정하셨기 때문에 악을 행하는 자들은 자신의 행위에 따라 심판을 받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악에서 떠나야 합니다. 오므리가 북이스라엘을 통합하고 왕이 됩니다. 오므리는 이스라엘 역사상 가장 강대한 오므리 왕조를 일으킨 사람입니다. 그는 사마리아를 수도로 정해 경제적 번영을 이루고 시돈과 동맹하며 국제적인 인물이 되었습니다. 뛰어난 능력으로 성공한 사람이라 부를 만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우상을 숭배하며 영적 반역을 일으키고 이스라엘 전체를 영적 위기로 몰고 간 가장 악한 왕이라고 오므리를 평가하십니다.
아무리 위대한 업적을 남긴 인생이라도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았다면 허무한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우리 삶의 목적이며 의미입니다. 오므리가 죽고 그의 아들 아합이 왕이 되어 22년 동안 이스라엘을 다스렸습니다. 열왕기 기자는 그의 행적에 대하여 무려 7장에 걸쳐 소개하고 있습니다. 아합은 여로보암의 죄를 따라 행하는 것을 오히려 가볍게 여길 정도로 하나님 앞에서 악을 행하며 마치 이스라엘의 여호와 신앙을 멸절하기 위해 태어난 악의 화신과 같이 극악한 종교 정책을 폈습니다. 이렇게 아합이 극악한 죄에 빠지게 된 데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친 인물은 그의 아내 이세벨입니다. 이세벨은 시돈왕 엣바알의 딸로서 이스라엘의 바알 숭배를 공식적으로 도입한 여인입니다. 때문에 그녀의 이름은 성경에서 우상 숭배자의 대명사로 불리기도 합니다. 이러한 여인이 아합의 아내가 되었으니 그가 극악한 우상 숭배에 빠지는 것은 너무나 당연하였습니다. 그는 이스라엘의 여호와 신앙 대신 바알 종교를 대치시켰고 여호와 선지자들을 가차없이 잡아 죽였습니다. 엘리야는 바로 이러한 아합의 우상 숭배 정책에 맞서 여호와 신앙을 지키기 위해 싸운 대표적인 선지자입니다. 아합 시대에 베델 사람 히엘이 여리고성을 건축했는데 그 터를 쌓을 때 맏아들이 죽었고 성문을 세울 때 막내 아들을 잃었습니다. 히엘의 자식들이 죽은 것은 여호와께서 여호수아를 통해 하신 말씀대로 이루어진 것입니다. 본문에서 이 말씀이 기록된 것은 이처럼 하나님의 말씀은 얼마나 오랜 세월이 걸리건 어김없이 이루어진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말씀을 존중하며 말씀대로 살아가는 성도가 되어야겠습니다. 아멘.